자, 형 무영이 켜주세요. 자, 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 라모사.
그리고 소고기, 태형이가 말한 소고기 그 양념감 다 버무리 뭐고?
계속 누르고 있으면 그렇게 돼요. 아마.
오래 누르면 그렇게 돼요.
네.
네, 문 열어줄게요.
그 김치는 못 봤어요, 난. 김치는 못 봤어요, 난. 두 움큼이 좀 많다 싶으면은 뭐 개인적인 생각, 의견 다 받아들일 생각이 있어요.
아니 개인적인 <laughs> 생각.
아니 그 왜 받아들여 그거를?
뭐라고?
무슨 회사
윤기 형 웃는 거 봐.
너무 많은데요, 형? 잠깐만, 이거 또띠아 아니잖아요, 형님.
이거 또띠아잖아.
아니 너무 많다고. 위에 덜어내야 된다고.
아, 너무 많다고 덜어내야 된다고?
호비 형 화나기 시작했죠.
봅이 슬슬.
아니. 안 타게끔 혹시 왔다 갔다 해주실 수 있어요? 너무 어렵나?
안 타게끔 왔다 갔다를 하면 안에 재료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?
약 아니에요. 그냥 약불로 덮어놓읍시다 일단.
약불로 볶으라고?
아니요, 덮어놓자고.
약불로 덮어놓으라고?
덮어놓자고. 저 그릇을 덮어놔요. 요 위에.
약불로 덮으면 타 이제.
그럼 꺼야 되나?
밀가루 반죽 비닐에 덮어두었어요?
넣어두셨어요?
덮었어.
자, 호석이 형 귀가 빨개지고 있습니다. 상당히 화가 나고 있어요.
자, 이제 멸치 내장 분리되셨으면 멸치 볶아야 돼요.
야, 멸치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?
응, 멸치 볶으라고?
가위바위보 진 사람 멸치 똥 먹기 할래?
아니요. <laughs> 내가 왜?
물 12컵이면, 야, 물 12컵이면 몇 밀이야?
<laughs> 내 정지.
자, 그리고 윤기 형 대파 썰면 육수용 대파도 크게 크게 썰어서 나중에 다시마랑 같이 넣어주세요.
아니, 물 12컵이 몇 밀이냐고.
그냥 형 육수용 그거니까 적당히 한 냄비에 한 반만 찰 정도?
가땅이 나왔죠, 가땅이.
킹다니, 킹다니.
킹당이.
오케이, 좋아요.
아, 저 칼국수 저렇게 만들어 먹으면 맛있겠다.
뭐가
도마 위에 밀가루 퍼고 반죽 이제 넓게 펴서 이렇게 잘라낼 거예요.
무슨 말이지?
밀가루를 이렇게 도마에 착 뿌린 다음에 그 말 안 해도 뭔지 알지?
네, 뭔지 알 것 같아.
반죽 그거 몽댕이 있어요?
원빈이 있냐고?
몽댕이. 몽둥이, 몽둥이.
몽둥이, 몽둥이 있지.
그거 준비해 주세요. 그건 나중에 반죽 괴롭혀야 돼요.
반죽할 때 그거 쫙 밀면 되는데 뭐.
따라와라.
왜 중력 밀가루야? 중력을 받나?
중력분?
중력분, 강력분 그 차이를 모르세요?
살살 이렇게 털어주세요 좀.
강력분은 말 그대로 진짜 강해요 이게.
형 너무 많은데?
중력분은 말 그대로 진짜 밑으로 깔아앉아.
조금 넣고 그리고 형이 손으로 좀 다.
왜?
제발.
아, 반죽 큰일 났죠.
좀 힘들다 이건.
<laughs> 큰일 났대. 우리 큰일.
아, 아직 좀 더 끓여야 되는데.
내가 볼 땐 빼도 될 것 같은데? 아닌가?
아, 뭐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?
<laughs>
오케이 오케이.
뭘 보셨는데 빼도 되는 거예요?
아, 뭔가 팍팍 끓기네.
뭔가 수증기가 올라와서.
근데 아니 저거 넣었어요?
저거 다 넣었어?
아니, 아니가 아니고 아니 세 컵이라고. 한 컵, 두 컵, 아니 세 컵.
아,
아니가 뭔데?
아, 진짜 그거 아니었어?
아, 나 아니가 도대체 뭔가 했어. 아, 진짜 그 아니었어?
문제가 생겼어. 비닐봉지에서 안 나올 것 같아.
오케이.
뭐야, 이씨 문어야?
아니 뭔가 비주얼이 너무 이상한데. 비주얼이 좀 이상한데? 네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썰고, 요 썰고.
고 썰고.
야 썰고 저기 썰고.
진짜 좋아했어 이거. 자, 5분 남기고 수제비로 전화했다고 들었어요. 맞나요?
맞습니다.
자, 자, 여러분 4분 남았습니다.
수제비!
4분 동안 밀가루가 익을지 안 익을지.
형님 수제비로 할 건데 수제비 좀만 큼지막하게 해주세요 형.
근데 왜 중력 밀가루야?
이게
중력으로 만든 거야?
없어 여기 그런 게.
중력분, 강력분 그리고 하나가 더 있을 텐데.
양력분?
지금 찾았어.
아, 확실히 아까랑 색깔이 다르네. 자, 국물 한번. 왜 본인 안 드시죠?
아, 맛있어. 나쁘지 않아.
형 이러고 있었어요.
<laughs> 진짜 시키는 대로만 하더라고요.
아니, 윤기 형이 처음에는 나 뭐해? 이거 해? 이렇게 하더니 그다음부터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요. <laughs> 언젠가부터는.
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모두.
고생 많으셨고, 예. 앞으로 또 재밌는 특집으로 한번 다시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도 기회가 된다면 이 레시피 똑같은 속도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저는 앞으로도 계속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달려라!